여기 카운터에 큰 냉장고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시끄럽고 안에 위생 상태도 너무 엉망인데 이게 맞춤 제작된 거라서 뺄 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을 한 게 그냥 이 냉장고 문을 다 뜯어내고 청소를 싹 하고 그냥 <laughs> 수납장 그리고 음료 만들 수 있는 테이블 요 정도로만 쓰려고요. 문 다 떼고 그냥 예쁜 천으로 덮을 거예요. 네, 정말 더럽더라고요. <laughs> 자, 청소 끝내고 물건들을 이렇게 수납했어요. 이제 천만 달면 끝입니다. 갑자기 아빠 등장. 아빠 정기검진 때문에 서울 왔다가 잠깐 들렀어요. 한창 공사 중인데 비가 와서 비닐 씌우고 있거든요. 아빠 표정이.
집에서 하게 되면 연결하는 선이 있어.
아, 이럴 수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처음에 그 통유리 외관 <laughs> 기억나시죠? 이렇게 바뀌었고요. 이쪽에 길게 있던 자갈길은 이렇게 데크로 다 막았고요. 바닥에도 우드 타일을 쫙 깔았습니다. 저기는 간판이 달릴 것이고 창틀을 만들 거거든요. 그럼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어우, 문 색깔이 너무 귀엽구만.
주방 벽에 있던 큼직한 타일 기억나시죠? 그것도 좀 튀지 않는 모자이크 타일로 바꿨습니다. 이제 주방은 제가 원했던 무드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직은 완벽하지 않지만. 안녕. 밥 먹으러 왔어? 밥 맛있게 먹어. 일단 저 작은 방에 있는 가구들, 치워놨던 가구들 다 거실로 옮길 겁니다. 안녕. 아이고, 이제 집에 도착해서 씻고 앉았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오빠 얼굴이 점점 썩어가는 것 같아. 너 왜 나랑 똑같은 옷 입었어?
내 옷 좀 그만 입어라.
제 잠옷 다 빨아가지고 없어갖고 오빠 거 입었어요. 아무튼 이제 큼직한 공사, 전문가가 해야 되는 그런 공사들은 다 끝이 났습니다. 이제 저 모자란 가구들 주문하고 소품들, 소품들도 하나둘씩 사서 가게 안에다가 채우고 이런 작업들이 남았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거리두기 기간이 연장됐잖아요. 그래서 뭐 저희도 그동안 너무 숨가쁘게 달려온 것도 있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된 김에 여유를 갖고 좀 천천히 준비해보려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자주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지금 <laughs> 집에 있는 자주 종이 가방도 살짝 꺼냈는데, 저희 카페 창업 영상을 보시고 좀 필요한 물건 있으면 지원도 해주시고 하울 영상도 찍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짜잔! 이만큼의 물건이 지금 도착했어요. 우와, 짱 많아. 저희 카페에 필요한 물건, 그리고 저희 집에서도 저희 쓸만한 물건 있는지 쫙 둘러보고 장바구니에 담았던 거거든요. 근데 진짜 자주에 없는 물건 빼고 솔직히 거의 다 있잖아요. 그걸 알면서도 고르는 내내 와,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것도 있어 싶더라고요. 뭐뭐 골랐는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당 좀 채우자.
<laughs> 맞아, 저희 지금 당 채우는 게 좀 우선인 것 같기도 해가지고. 점보 달고나 요게 제일 먼저 보이는 거예요. 간식도 파는지는 몰랐어. 일단 지금 좀 바로 먹을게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렇게 생긴 달고나인데 엄청 두껍다. 어, 너무 맛있어. 아. 자, 다음 주세요.
샷!
이거는 전신 스트레칭 폼 롤러. 자주 보니까 몰랐는데 홈트레이닝 관련한 제품이 되게 잘 돼 있는 거예요. 저희도 집에 있는 동안 이걸로 마사지도 하고 집에서 홈트도 조금 조금씩 해보려고 폼 롤러도 보자마자 장바구니에 담았어요. 그리고 요가 매트도 샀어요. 근데 확실히 자주가 색깔을 진짜 잘 뽑아.
요가 매트도 색깔 되게 예쁘죠? 집에 두는 물건들은 웬만하면 알록달록한 거 잘 두지 않거든요. 근데 자주에 있는 물건들은 웬만하면 무채색이거나 좀 채도를 낮춘 요런 컬러. 자주에서 사면 절대 실패할 리가 없지. 이 요가 매트 깜짝 놀란 게 여기 가이드라인이 요가 매트에 인쇄가 돼 있거든요. 이거 따라서 운동하면 딱 홈트레이닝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선생님 없이 수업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거 자리 잡기가 좀 어렵잖아요. 좋아 좋아. 다음 요것도, 요것도 운동용품인데 이거는 라텍스 밴드고 이거는 튜빙 밴드. 색깔, 색깔 너무 귀엽다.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우 스트레칭 하는 거. 어, 시원해. 어, 뭔지. <laughs> 이것도. 이따가 저희 이걸로 피곤한 몸 좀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스트레칭 실내화. 이런 게 있더라고요. 기능성 실내화인데 이것도 예뻐. 저도 처음 보는데 신기해가지고 사봤거든요. 일반 신발이랑 다르게 앞이 높고 뒤가 오히려 더 낮은 그런 신발인데, 우와 우와. 하중이 뒤로 쏠리면서 종아리랑 이런데 이제 스트레칭이 자연스럽게 되는? 아 진짜 느낌이 뭔가 달라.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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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로? 광고 말고? 진짜로? 오.
와 신기하다 이거.
나도 신어볼래.
응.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응.
근데 뒤꿈치가 바닥에 닿는데.
다음은 생리대다, 생리대. 약간 저릿저릿한 신호가 오고 있어가지고 생리대도 보이길래 이걸 담아봤거든요. 자주 내추럴 생리대 중형. 보니까 순면 코튼으로 커버 만들어졌고 흡수체도 천연 펄프더라고요. 요 정도면 합격이지. 양 많은 날에는 탐폰을 쓰고 양 보통인 날에만 생리대를 쓰기 때문에 요거 중형 하나만 샀어요. 한번 써보려고요. 그리고 다음은 화장솜. 몇 장이야 이거? <laughs> 천, 천 개. 아, 천 개씩 이렇게 팔아주면 완전 thank you죠. 이거 진짜 빨리빨리 닳고 어느새 또 다 써가지고 아, 샘플 남은 거 없나 찾게 되고 그러잖아요. 천 개씩은 사놔야 돼. 자, 그리고 카페에 필요한 물건들도 사봤는데 이거는 무드등. 어, 이렇게 생긴 무드등인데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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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터치만 하면 켜지는 거네. 조도 조절도 돼요. 우와!
우와.
요렇게.
반대지.
아, 아, 요러, 요렇게 쓰는 거구나. 요렇게. 이번에는 무드등을 좀 많이 활용하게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벌써 샀는데 깔끔하고 귀엽네요. 다음요. 그리고 나무로 된 조리기구도 샀고요. 저 이제 와인이랑 와인 안주도 팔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요리에 쓰시려고 이것도 샀습니다. 예쁘다. 별거 아닌데 되게 예쁘죠? 그리고 키친타올 홀더 이것도 나무로 된 걸로 샀고, 이런 우드로 된 제품들도 쉽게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빵칼! 빵칼도 샀고 역시 없는 게 없어! 그리고 그 유명한 자주 고무장갑. 이거 세 팩 들어있는 거네요. 요 카키색도 나왔나 보다. 처음에 자주에서 그 회색이랑 베이지색이랑 남색, 핑크색이 아닌 고무장갑이 처음에 출시가 됐던 게 제가 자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도 자주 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컬러의 고무장갑을 낼 생각을 했을까? 진짜 칭찬 칭찬. 이 색깔도 예쁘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청소용품들인데 한 번 쓰고 버리는 그 변기 클리너 있잖아요. 이거는 저희 집에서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가게에서도 쓰려고 샀고요. 그리고 청소에 필요한 수세미들이랑 청소솔도 다 샀습니다. 색깔 보세요. 나 흰색이야. 너무 예뻐. 가게에 원래 있던 그 청소도구들을 지금까지 썼는데 그것들은 이제 당연히 싹 버려야 되고 새 청소도구들 이렇게 샀습니다. 이런 건 진짜 바닥에 획 내버려놔도 예쁘다니까. <laughs> 짠! 요거 계량컵인데 저 깜짝 놀라서 이거 보고, 이게 위에서도 볼 수 있는 계량컵이라 해가지고 이거는 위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답니다.
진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맞지? 오빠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든대요. 이것도 가게에서 잘 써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한번 사봤고요. 집에 둘 건 두고 가게 가져갈 거는 내일 싹 가져가야죠.
자, 허리 펴고 후 내쉴 때 옆구리 스치면서 하나.
잘한다. 잘한다. <laughs> 에휴. 아무튼 오늘도 출근. 오늘 택배가 많이 와 있네요. 여기가 붙여야 되는 건가? 음. 에휴, 다시 본드로 붙입니다. 그래도 귀엽죠? 나머지 두 간판도 왔습니다. 여기는 일반 프린트, 이쪽은 아크릴, 입체. 예쁘죠? 이것도 인쇄. 음. Good, good, good. 드디어 간판을 달러 왔어요. 오, 드디어 걸었다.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는데, 아, 드디어 귀여운 간판을 달았어요. <laughs> 이쪽 외관 벽에는 포토존을 만들 건데 일단 페인트 칠 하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택배 지옥만이 남아있네요. <laughs> 오늘 온 거는 뭐 반도 안 온 거고요. 며칠에 걸쳐서 택배를 받으면서 공간을 하나둘씩 꾸며볼게요.
사실은 일일이 설명하면서 촬영했는데 물건이 너무 많아서 분량 조절 실패했습니다. 대신 배치하는 장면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주 제품부터 필요한 곳에 잘 뒀고요. 주방 꾸미기부터 시작해볼게요. 이쪽 벽에 정체불명의 얼룩이 있어서 패브릭 포스터로 가려줬고요. 카운터에도 베이지색 레이스를 달아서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을 살려줬어요. 비상구 문에도 귀여운 꽃무늬 커튼을 달아주고 주방과 연결된 작은 창문이 있는데 민트색 체크 패턴의 바란스 커튼을 달아줬습니다. 카운터에도 고양이 소품 그리고 샵카드를 올려뒀고요.
우리 집 침실에 있던 패브릭도 카페에 기부합니다.
어, 난 일단 붙이고.
주방 문에는 화이트 마커로 제가 직접 staff only라는 글자를 썼어요. 이제는 메인 홀, 저희가 거실이라고 부르는 곳을 꾸며볼게요. 이쪽 창문에는 레이스 커튼을 좀 루즈하게 달아봤는데 너무 too much한 것 같아서 가운데 거는 뺐어요. 현관에도 작은 창문을 걸어준 다음 양쪽으로 귀엽게 묶어줬습니다. 집에 있던 그 자개모빌도 가게로 왔습니다. 오래된 빈티지 시계도 거실에 걸어주고 벽장식을 위해서 만들었던 이 가벽도 스테인을 칠해줍니다. 그 위에 소품도 올리고 벽도 장식했어요. 또 다른 쪽 벽인데 여기도 저희 집에서 가져온 소품으로 채웠어요. 주로 가정집에서나 보일 법한 가구들, 소품들이 많이 보이죠? 그닥 예쁘지 않고 크기만한 에어컨이 정 가운데에 있어서 대형 마크라메로 살짝 가려줘 봤어요. 모자란 가구들 추가 주문했던 것들도 도착해서 하나둘씩 배치해보고 있습니다.
인테리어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커튼을 드디어 달아보네요. 역시나 가정집 느낌이 물씬 나죠? Open close 문패도 도착했어요. 이 텍스트도 제가 직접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쓴 손글씨랍니다. 이쪽 벽에도 라탄 행거를 달아서 소품들 진열했고요. 고양이 채널에서 보여드렸던 그 고양이 친구들도 드디어 카페에 왔어요.
안녕. 너는 처음 본다? 아, 예뻐라. 어, 이리 와. 자, 먹어보세요. 음, 어머나, 너무 맛있다. 잠깐만. 오고 오고. <laughs>
안쪽에 있는 홀, 저희가 작은 방이라고 부르는 공간도 한번 꾸며볼게요. 여기는 노란색 체크 커튼을 달아줬어요.
아, 예쁘다. 우리 저 전등가 떼자. 저.
벽등도 저희가 직접 설치하고 집에 있던 초록요정 모빌은 여기에 설치했습니다. 나머지 가구들도 배치를 하고 벤치에 둘 방석도 커버를 모두 씌웁니다. 이 방에 들어오시면 이 고멘네코 인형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밥 먹으러 왔어? 응. 자, 와서 먹어. <laughs>
출입문에 안내될 영업시간을 제가 화이트 마커로 직접 써봤는데 너무 그려서 다시 다 지웠어요.
요것이 무엇이단가? 짠! <laughs> 길고양이 집입니다. 짠! <laughs> 들어올라나? 시작.
네? 아, 올리브요?
이쁘다.